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엑셀로 배우는 수학 마지막 수업입니다. 14주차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이 14주차 1교시 또 1차시 수업이 되겠습니다. 오늘이 이제 마지막 수업이 마지막 주차고, 그죠? 다음 주 15주는 뭡니까? 중간고사 치는 기간입니다. 자, 앞 시간에 배웠던 그 내용을 확장해서 계속 행렬에 대한 공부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 시간에 그죠? 행렬이 뭔지를 배웠고 행렬을 곱하기 하고 더하기 하는 데 대해서 배웠습니다. 자, 이번 주는 그죠? 주로 이제 행렬의 역행렬을 이용해서 연립방정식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런 것들 이제 푸는 과정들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역광이라서 그죠? 얼굴이 조금 잘 안 나옵니다. 그죠? 그래서 낮인데 밤보다는 그죠? 좀 이렇게 빛이 바깥에서 비치니까 이렇게 좀 이렇게 얼굴이 까맣게 나옵니다. 원래 얼굴이 좀 까맣긴 한데 이 정도로 까맣지는 않습니다. 조금 역광 때문에 좀 안 나오니까 얼굴 보지 마시고 수업에 집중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보시면은 자, 전치행렬이란 말이죠. 행렬 A의 전치행렬은 행렬 A의 그죠? 행과 열을 바꾸는 것을 의미하고, 영어로 전치행렬을 그죠? Transpose 그런다. 그래서 이제 앞에 T를 붙여서 A의 T 이래서 그죠? 이것을 A의 전치행렬입니다. 전치행렬이라는 것은 행과 열을 바꿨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예를 하나 보겠습니다. 행렬 A가 1, 2, 3, 4, 5, 6이라는 뭡니까? 2행 3열 매트릭이죠. 이것을 AT를 구하면은 행과 열을 바꾸니까 1행 1열은 그대로 있고 1행 2열은 뭡니까? 2행 1열이 되겠죠. 그리고 2행 1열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로가 세로로 가고 세로가 가로로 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의 전치행렬은 A의 T는 1, 4, 2, 5, 3, 6이 되겠습니다. 자, 이것도 그죠? 구하는 셀 수식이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clears throat> 자, 이게 보시면 D의 15, D의 15가 요 자리 되겠죠. 요 자리에다가 transpose, 영어로 그죠? 전치행렬을 transpose가 됩니다. 그래서 TRANSPOSE, transpose, 그 다음에 C의 4, E 5, C의 4가 된 겁니까? C의 4에 E의 5, 요거를 이렇게 범위 적죠. 그래서 transpose 적은 다음에 그 다음에 뭡니까? 그냥 안 된다 그랬죠. 자, 마우스로 가지고 블록을 줄입니다. 3x3 이상을 해야 됩니다. 정말해서 3x2도 되고 3x3도 되고 4x 뭐 3 이런 게 됩니다. 요거 되면 남는 행렬은 뭡니까? 남는 장소에는 그냥 이렇게 샵이라든지 다른 기호로 쓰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그 대신 이제 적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제 3x3 이상으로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따지는 방법은 그죠? 이게 2행 3열이니까 transpose 하면 그죠? Transpose 하면은 뭡니까? 3행 2열이 되니까 그죠? 3행 2열이 해줘야 되겠죠. 그 다음에 뭐랬습니까? F2를 누른다 그랬죠. F2를 저는 못 누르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눌러봐야 됩니다. 눌러서 Ctrl Shift Enter 키를 동시에 치면은 이 transpose 결과가 톡 튀어나온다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요거를 가지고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예를 하나 해볼까요? 가면 자, 요거 한번 해봅시다. 여러분들이. 자, 먼저 1, 2, 3, A, B, C, 4, 5, 6, 7, 8, 9. 3행, 아니다. 하나, 둘, 4행 3열이죠. 4 곱하기 3열입니다. 그럼 이걸 뭡니까? 3행 곱하기 4열이 되겠죠. 자, 정치행렬을 만드는 과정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좀 기다리겠습니다. 자, 1, 2, 3, A, B, C, 4, 5, 6, 7, 8, 9를 입력하고, 그 다음에 transpose 범위를 적어주고, 블록을 정하고, FT, Ctrl Shift Enter 누르면 되겠습니다. 자, 나와집니까? 예, 나와질 겁니다. 그죠? 자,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죠? 이제 역행렬 구합니다. 그죠? 역행렬은 여러분들이 아마 굉장히 많이 사용되는 행렬 중에 한 개죠. 자, 역행렬 보겠습니다. 자, 역행렬이 그죠? 뭔지부터 한번 설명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역행렬의 개념이 좀 필요하겠습니다.
자, 역행렬을 공부하려니까 역행렬 조금 개념이 조금 필요합니다. 그죠? 그 역행렬이 이제 뭐냐는 것만 한번 설명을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죠? A, B가 n by n 행렬일 때 A, B, 이 곱하기입니다. A하고 B를 곱하고 역으로 곱해도 B에 A를 곱하더라도 항등행렬이 존재할 때입니다. 요때 항등행렬 I라는 것은 그죠? 요때 항등행렬 I라는 것은 n by n일 때, 그죠? 1, 0 요거 있죠, 그죠? 대각선 1 되는 거 있잖아, 그죠? 요 대각선이 1인 행렬을 요거 I라고 요걸 갖다, 그죠? 우리가 뭐랍니까? 우리 수에서 항등 있죠? 2 곱하기 1은 2가 되잖아요. 자기 자신 나오게 하잖아요. 그죠? 그럴 때 뭡니까? 2 곱하기 2분의 1이 뭐가 됩니까? 1 되죠? 요걸 갖다 뭐랍니까? 역수라 그러죠. 그죠? 요걸 역수라 그러듯이, 뭐 어떤, 요것도 마찬가지, 요것도 요 1을 뭡니까? 항등원이라 그러죠. 그러니까 뭐 곱하기 뭐를 곱했을 때 1 되게끔 하는 수를 역수라 그런다. 그죠? 그래서 이제 요거를 갖다 우리가 행렬에서는 항등 행렬이라 그럽니다. 항등 행렬인데, 자, 요 A에다가 B를 곱하니까, 그죠? 항등행렬 나오죠. 요 B를 A에 뭡니까? 역행렬이라 그래야 됩니다. 이 행렬 B가 존재하는 경우 A를 가역이라 하고, 요 B를 A의 역행렬, 이렇게 또 B도 A 역행렬이 되는 거죠. 그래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행렬 두 개를 곱했을 때 이거 나오게끔 하는 행렬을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좀 예를 하나 보고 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정리가 하나 있습니다. 그죠? 자, 행렬 A에 대해서 A 곱하기 B 또는 B 곱하기 했을 때 항등행렬이 나오게끔 하는 행렬 B가 존재하며 그것은 오직 하나만 존재한다. 하나만 존재해야 됩니다. 그죠? 곱했을 때 여러 개 존재하면 안 되겠죠. 자, 하나만 존재한다라는 게 정리가 되어 있고, 자, 그 다음에 예를 하나 보겠습니다. 자, A가 있고 B가 있습니다. 그죠? 자, A, B 비었죠? 곱하기 해버립니다. 곱하기 하니까 I가 나왔죠. 그죠? 이럴 때 B는 뭐가 됩니까? B는 A의 역행렬이다. 그럼 뭐가 됩니까? A가 주어졌을 때 이 B를 어떻게 구하냐는 문제죠. 그래서 이제 이 역행렬 B를 바로 구해주는 그 계산식이, 그죠? 엑셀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죠. B 곱하기 A 해도 I가 나오죠. 그래서 이 A에 대해서 B는 A 역행렬을 부르고 B를 구하는 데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하게 되겠습니다. 자, 하나 더 해보죠. 뭐, 그죠? 이번에는 뭡니까? AB가 됩니다. 자, A가 3x3 행렬이죠. 그죠? 이것도 3x3죠. 자, 이걸 한번 곱해보겠습니다. 자, AB를 곱해봅니다. AB 곱하는 것도 우리가 엑셀로 배웠죠. 그렇게 손으로 안 하고 여러분들 아까 그 뭡니까? 그 M multi 있죠. 그죠? 그걸 사용해서 바로 계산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계산하면은 I가 나오죠. 그죠? 그래서 뭐가 됩니까? B는 A와 B는 서로 역행렬이다. 즉 B의 역행렬이 A가 되고 A 역행렬이 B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A가 주어질 때 이 B 값을 이제 구하는 게 사실은 이제 어렵습니다. 그죠? 어렵지만은 그 공식이 나와 있습니다. 그 나와 있는 공식을 우리가 배우지 않고서도 우리가, 그죠? 쉽게 엑셀을 통해서 계산할 수 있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뭐가 됩니까? A의 역행렬. <clears throat> 자, A가 있고 요 B가 있을 때 I 될 때, 그죠? 그럴 때 이 B를 뭡니까? A에다가 inverse라고 적고 이걸 갖다가, 그죠? A의 역행렬입니다. 그럼 당연히, 그죠? AB를 항등 매트릭을 만족해주는 <clears throat> B 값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요거를 바로 구해주는 식이 이제 주어집니다. 자, <clears throat> 자, 보시면 그죠? G의 <clears throat> 8자리가 여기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G의 8자리에 보겠습니다. G의 8자리에 셀 수식 M 인버스입니다. 그죠? M 인버스니까 역행렬은 M inverse, M이라는 것은 뭡니까? 매트릭이란 말이고 inverse는 그죠? 역이란 말이죠. 그래서 매트릭, 역 매트릭입니다. 역행렬입니다. 그래서 B의 8, D의 10, 여기 B의 8에다가 D의 10 이렇게 적어줍니다. 적어주고, 자, G8 위치에 3x3 마우스 블록을 정한 다음에 F2를 누르고 Ctrl Shift Enter 키를 누르고 앞에가 똑같은 맛이 누르면은 1, 1, 1, 2, 3, 1, 1, 2 마이너스 S, 그죠? 계산하면 여기 만약에 <clears throat> A고 A inverse 구한다면 여기 이제 B가 되겠죠. 자, 이렇게 구해놓고 이제 뭡니까? 검증해야 되겠죠. 검증하려면 뭐가 됩니까? 여기 A에다가 요거 있죠. A에다가 곱하기 B를 냈을 때 뭐가 됩니까? 1, 0, 0, 0, 1, 0, 0, 0, 1 되는 거죠. 그죠? 확인하면은 여기 성립하면은 여기 B가 뭐가 됩니까? A의 역행렬이 된다. 그런 걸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구하면은 거의 100% 맞겠지만은 사람이 그렇다면 실수할 수도 있으니까 반드시 이 검증 과정을 통해서 이거 더 오는가 그죠? 확인해보고 하는 게 그죠? 더 안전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요것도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2, 3, 4, 9, 8, -7, 4, 5, 4입니다. 그러면 요거에 뭡니까? 역행렬이 요거 되는 걸 한번 확인해 보시고 반대로 요것도 곱하기가 그죠? 항등 행렬이 나오는 거를 확인까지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제 요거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기다리겠습니다. 2, 3, 4, 9, 8, -7, 4, 5, 4를 넣고 그 다음에 M inverse M, INVRSE 영역 정하고 그 다음에 마우스로 3x3 만들고 F2 누르고 Ctrl Shift Enter 키 눌러서 그죠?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시간이 좀 부족하면은 동영상을 잠시 그죠? 스톱 시켜 놓고 자기가 실습해보고 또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나왔을 것 같습니다. 그죠? 자, 이게 좀 빠를 것 같으면 좀 동영상 스톱 시켜 놓고 자기가 그죠? 한번 스톱 시킨 상태에서 자기가 또 실습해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2x2는 쉽겠죠? 자, 2-1, 2입니다. 이거 역행렬도 한번 구해보시기 바랍니다. 역행렬. 자, 해보세요. 자, 이건 쉽게 되죠? 그죠? 자, 똑같습니다. M inverse 써가지고 블록 정해서 그죠? Control Shift Enter 키 누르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도 해보시면 돼요. 3, 5, 2, 4도 한번 해보세요. 3, 5, 2, 4도. 3, 5, 2, 4도 똑같이 해서 그죠? 반복하면 되겠죠. 자, 뭐 급하실 때는 그죠? 뭐 이렇게 앞에 그 행렬 하나 잘 만들어졌다는 거 그죠? 그럼 여기다가 3 대입하고 맞죠? 3, 5, 2, 4. 똑같이 만들어지죠? 여기하고 똑같죠? 그죠? 이렇게 하나 잘 만들어 놓고 숫자만 바꿔치기 되겠죠. 2, 1, 1, 3도 그죠? 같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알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그럼 역행렬이 반드시 존재하느냐는 문제가 생기죠. 그래서 이제 역행렬은 행렬식이죠. 1 될 때만 존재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A의 역행렬, 그죠? A의 인버스는 반드시 존재하는가? 자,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행렬식에서 그죠? A 역행렬이 반드시 존재하지 않습니다. 즉 뭐가 됩니까? Determinant가 행렬식이 있습니다. 그죠? 행렬식 A 행렬식이죠. 그죠? 행렬식이 A의 행렬식이 뭡니까? 제로가 아니면, 그죠? 아니면 반드시 역행렬이 존재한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이 그죠? 행렬식이 0이 아니 되니까 그럼 행렬식이 뭔지 애들 가면 그래서 행렬식에 대해서 요 뒤에 그죠? 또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한번 행렬식이 뭔지 한번 보고 배웠다 치고 그죠? 요 행렬식 그죠? 구해놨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그죠? 행렬식이 자 이렇게 이제 수식을 짜는 거죠. 보시면은 자 M determinant인데 나중에 배울 겁니다. 그죠? 만약에 배웠다 치면은 이 행렬식이 만약에 이 0이 아니다죠. 0이 아니다이면은 자 역행렬이 가능합니다. 만약에 0이면은 뭡니까? 불가능이 되겠죠. 그래서 이 determinant에 대한 이제 공부를 하고 나면 if문을 통해서 그죠? 행렬식이 존재하느냐 안 존재하느냐에 대해서도 그죠? 우리가 판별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딱 짜니까 그죠? 자, 가능하죠. 그죠? 자, 행렬식이 determinant 요것이 뭡니까? 요 determinant가 계산해 보니까 제로가 아닙니다. 그죠? 그래서 가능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은 뭐가 됩니까? 불가능하겠죠. 자, 이거는 뭡니까? 행렬식이 1행 1열인데 행렬식이 제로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는 뭡니까? 역행렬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자, 이거에 역행렬은 존재하지 않는다. 요거 역행렬은 존재하죠. 그 판별식이 바로 determinant가 0이냐 아니냐를 구분합니다. 요거에 행렬의 이제 determinant를 A라 그러는데 A가 0이 아니면은 존재하고 0이면은 불가능하다고 수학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행렬식을 이제 우리가 완벽하게, 그죠? 행렬식을 구할 수도 있고 행렬식을 구할 수 있는지 판별도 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럼 이제 determinant에 대한 이제 공부를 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행렬식에 대한 공부를 하겠습니다. 자, 행렬식이라는 것은 행렬하고 좀 다릅니다. 그죠? 행렬하고 다른데, 자, 개념을 조금 살펴보겠습니다. 자, 뭐 지금에서 그죠? 뭐 여러분들 그 행렬에 대해서 그죠? 좀 알으면 되겠죠. 자, 이게 2x2 행렬이죠. 2x2의 행렬식은 요거 두 개 곱합니다. 그 다음에 빼기 요거 하면 됩니다. 그래서 AD 요거 요거 곱하기 해서 빼기 요거 해주면은 여기 2x2에 대한 행렬식입니다. 여기 바로 행렬식입니다. 그 행렬식은 영어로 그죠? determinant다, 그죠? determinant니까 뭐 DTA 이렇게 많이 쓰고 이렇게 행렬하고 다르게 절대치를 주니까 행렬은 이렇게 절대치가 아니고 이렇게 여기 그죠? 여기 행렬이죠. 여기 이제 여기 행렬인데 요걸 그죠? 절대치를 시한 것이 우리 행렬식이라고 합니다. 그죠? 자, 2x2는 이런 식으로 해서 구해주고 그 다음에 3x3는 한번 볼까요? 자, 3x3는 <clears throat> 3x3는 자, 요렇게 곱합니다. 그죠? 요렇게 곱하죠. 그 다음에 요렇게 곱하는 건 이제 더하기입니다. 요 더하기. 그 다음에 요거 두 개에서 요거 곱하죠. 그럼 A13 여기 되죠. 그 다음에 요거 곱합니다. 요거죠. 그럼 요거는 다 이제 더하기입니다. 더하기고 반대로 이제 요래 곱합니다. A 요래 곱하면 A 3 1 2 3 1 요거죠. 그죠? 그 다음에 1 2 1 3 3 요거죠. 그 다음에 1 곱한 거는 여기 되죠. 그래서 3x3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는 그, 그죠? 세 개를 곱합니다. 세 개, 두 개, 세 개. 세 개씩 할 때 짝을 지어서 곱해준 것은 플러스가 되고, 오른쪽 위에서 왼쪽 아래로, 그죠? 이렇게 내려가는 곱하기는 마이너스를 붙여서 3x3를 계산한다. 이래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이제 3x3 행렬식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제 자, 보면은 2x2는 그죠? 2, 4, 8, 101이니까 7이 되겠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죠? 이렇게 계산하면 2가 되겠습니다. 자, 3x3도 보겠습니다. 자, 3x3도 뭐가 됩니까? 자, 1, 1, 1, 2, 1, 1, 2, 그죠? 2, 3, 3, 2, 3, 3, 그 다음에 2, 1, 3, 이렇게 나오죠. 그 다음에 요거에서 3, 1, 3, 그 다음에 2, 2, 요거 있죠? 그 다음 1, 3, 1, 여기 되겠죠. 이렇게 계산하니까 6이 나옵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는 공식을 이제 뭐 사루스 공식을 하는데 지금 뭐 이걸 알 필요 없고, 그죠? 뭐 여러분들 뭐 2학년 때 또 뭐 그죠? 학년이 올라가면은 행렬식은 반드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행렬식에 대해서 이렇게 구하는 게 이제 행렬식입니다. 그죠? 이 행렬식 구할 때 얼마나 귀찮습니까? 그죠? 만약에 길어지면 어찌 됩니까? 4x4라든지 길어지게 되면은 엄청 복잡하고 힘들어지겠죠. 요거를 이제 간단하게 엑셀로 이제 계산하게 하는 방식을 이제 배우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내려놓으면, 그죠? 자, 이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뭡니까? 자, M determinant, 역행렬 그 행렬식 구하는 것은 M determinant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행렬식 구하기는 M determinant MDTRM 범위 하면 계산됩니다. 그러면 이제 213, 120, 11 나오죠. 자, 이거는 control shift enter 안 칩니다. 그냥 그대로 명령만 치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10입니다. 자, 12는 그대로 그죠? MDTRM determinant 영역만 정해지면 알아서 쫙 구해줍니다. 그죠? 얼마나 편리합니까? 그죠? 그래서 213, 120, 115. 이거 행렬식 구하려면 뭡니까? 더하기 빼기 되고 문제 엄청 복잡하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자, 이제 이거는 뭐가 됩니까? 4x4입니다. 그죠? 자, 4x4의 행렬식, 이거는 3x3의 행렬식이죠. 자, M determinant JAM7 해서 영역을 정해주기만 하면 제가 알아서, 그죠? 계산을 막 해준다는 얘기죠. 자, 12가 되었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죠.
MDT 하면 딱 나오죠, 그죠? 그 다음 치고 영역만 정해주고, 그죠? 괄호 닫기 하면 자동적으로 구해줍니다. 그죠? 엄청 편리하죠, 그죠? 자, 그럼 231101도 마찬가지죠. 자, MDTRM 해가지고, 그죠? 영역만 정해주면 바로 구해진다. 그쵸? <laughs> 자, 그래서 뭐가 됩니까? 역행렬 판별법 있죠. 이 determinant가 제로가 안 되면 2, 1, 3에 대한 다 뭐가 됩니까? 역행렬이 존재합니다. 앞에서 했던 대로 그렇죠. 그래서 자, 봅시다. 자, 요거는 뭡니까? determinant가 제로가 아니죠. 제로이면은 불가능, 제로이면 가능해서 이제 하나의 판별식도 하나 만들어줍니다. 그죠? 자, 그러면 요 위의 행렬은 뭡니까? 역행렬도 가능하게 되겠습니다. 역행렬 우리 앞에 배웠죠? 그 방식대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determinant가 제로가 안 되기 때문에 그렇죠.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한번 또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774242 이겁니다. 이거에 대한 역행렬을 한번, 역행렬 행렬식을 한번 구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요거 구해서 밑에도 그죠? 2135 4010 9742도 되고, 여기다가 판별식도 하나 적어보시면 됩니다. 그죠? 요거에다가 행렬식 구하고 옆에다가 역행렬 판별해서 그죠? if문 써가지고 determinant가 제로가 아니면은 가능, 제로이면 불가능해서 if문까지 하나 짜보시기 바랍니다. 자, 기다리겠습니다. 자, 1274 역호 그죠? M determinant 해주면 바로 나오죠. 그 다음에 요것도 밑에다가 하나 하기 바랍니다. 저처럼 그죠? 역행렬 판별해서 그죠? 판별해서 자, 요거에 대해서 그죠? 하면 되겠죠. 뭐 하나 복사를 해서 저는 해봤으니까 그죠? 자, 복사를 하면 이제 이 영역이 안 맞겠죠? 그래서 영역을 뭡니까? 바꿔주면 되겠죠. determinant니까 요거의 영역을 어디에 주면 됩니까? 요거로 바꾸시게 하면 되겠죠. 그러면 땅 하면 그죠? 0이 아니니까 역행렬이 가능합니다. 그죠? 그럼 역행렬을 한번 구해볼 수 있겠죠. 그래서 요 예제에 대해서 역행렬도 그죠? 여러분들 한번 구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죠? 행렬 A가 역행렬을 가질 필요 충분 조건입니다. 필요 충분 조건은 이건 이제 중요한 결과죠. 그죠? 중요한 결과입니다. 행렬 A가 역행렬을 가질 필요 충분 조건입니다. 아주 중요합니다. 중요한 조건은 그죠? 행렬 시 M determinant죠. MDTRM이 제로가 아니다. 그래서 우리가 if문을 통해서 그죠? 행렬식을 통해서 역행렬이 가능한지 안 가능한지 판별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역행렬이 가능할 때 역행렬 구하는 것도 그죠? M inverse 해가지고 앞에서 배운 공식대로 해서 그죠? 구할 수가 있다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해서 그죠? 역행렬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 이제 다음 시간에 뭐가 합니까? 이 역행렬을 이용해서 연립방정식을 이제 구하는 방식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10분 쉬었다가 14주차 2차시 수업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